그래서 둘이 전화통화를 이날 밤에 되게 오랫동안 해요. 2년 만에. 잘 지냈니? 뭐 난 잘 지냈어. 왜 연락 안 했니? 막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아, 沈佳宜 여기 중요한 장면이 아니라서 이거 빨리 설명드릴게요. 여기는 중요한 장면은 아니고 그냥 제가 좋아하는 문구만 있어서 요건 빨리 넘어갈게요. 哎，沈佳宜我可不可以问你? 여러분 빨리 번역하세요. 我可不可以问你? 근데 이때도 커진텅은 혼자였어. 그리고 진연이는 다른 남자랑 같이 있었어. <laughs> 이때도. 그래서 남자들이 좀 그래. 자, 我可不可以问你? 나 너한테 전화 건 김에 목소리 들은 김에 뭐 좀 물어봐도 돼? 그러니까 为什么当时没有想要和我在一起啊？为什么？왜当时그때没有想要그렇게 하지 않았어? 和我在一起和我在一起나랑 같이 한다고 想要 그렇게 하고 싶어 하지 않아 했어. 쭉 잘 이어보세요. 왜 그때 너 나랑 사귀지 않았어? 계속 사귀지 않았어? 그런 뜻이에요. 또 그때 왜 그렇게 나한테 연락도 안 했어? 나랑 같이 있지 않았니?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여자가 가만히 이렇게 있다가 我常常听到人家说啊，我常常 나는 종종 听到 들었어. 人家는 중국어에서 제일 이상한 단어예요. 나도 되고 너도 되고 쟤들도 되고 우리도 되고 너희도 되고 다른 사람도 되는 되게 이상한 단어예요. 근데 여기서는 그냥 난 사람들이 가족 아니죠? 가족은 家人. <laughs> 자, 현희님 가족은 순서가 바뀌어야 돼요. 자, 家人이 가족이고요. 人家는 그냥 사람들. 나는 人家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걸 내가 들었다? 그랬더니 恋爱 연애를 할 때 最美好的时候 연애를 할 때 最 최고로 美好 예쁘고 좋은 时候 시기는 연애할 때 제일 좋을 때 예쁠 때가 나쁜 년이야 아주. 就是暧昧的时候. 자, 되게 좋은 표현이에요. 就是 연애에서 제일 좋을 때가 언제예요? Just, 就是 just 暧昧的时候.暧昧는요, 우리말에 애매하다는 의미예요. 애매하다가 한자어였어요. 그러니까 사랑에 있어서 제일 예쁜 <laughs> 돌았대. <laughs> 연애가 가장 좋을 때는 썸 탈 때야. 애매할 때. 우리가 썸 탈 때, 부들부들 썸 탈 때야. 그래서 나는 그냥 너로 하여금 날 조금 더 좋아하게 냅뒀어. 그래요. 나쁜 년 이랬는데 남자는 또 그래도 응 그랬구나. <laughs> 응 그랬구나. 근데 남자가 그때 좀 심한 욕을 하는데 뭐 하여튼 뭐 나쁘다 뭐 이렇게 얘기하긴 해요. 나중에 영화 볼 때 한번 눈여겨서 보세요. 그리고 나서 이 영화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면이 나와요. 이 영화에서 제일 좋아하는 장면 들어보세요.
谢谢你喜欢我。
너무 예쁘지? 다시 들어보세요.
谢谢你喜欢我。
谢谢你喜欢我。谢谢你喜欢我。이 말 너무 예쁜 것 같아. 谢谢你喜欢我. 고마워. 나 좋아해줘서. 谢谢你喜欢我. 이렇게 얘기하고요. 이 남자의 말이 베스트예요.
我也很喜欢当年喜欢你的我。
我也很喜欢当年喜欢你的我. 이게 중국어의 묘미인 것 같아. 한 번만 더 들어보세요.
谢谢你喜欢我。
我也很喜欢当年喜欢你的我。
스카이 정답. 我也很喜欢. 나도 너무 좋다. 当年 그때 喜欢你 너를 좋아했던 的 그랬던 我 내가. 이게 나는 이 的가 주는 어떤 되게 매력인 것 같아요. 我也很喜欢当年喜欢你的我. 나도 그때 널 좋아한 내가 좋아. 4-16님 좋고요. 뉴트로지님 잘하고 있어요. 남자 너무 착해. 그쵸? 그래서 더 영화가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때도 여자는 딴 놈이랑 만나고 <laughs> 있었고 이 여자는 또 딴 놈이랑 결혼을 해요. 谢谢你喜欢我. 날 좋아해줘서 고마워. 我也很喜欢. 나도 좋다. 当年喜欢你的我. 그때 너를 좋아했던 내가. 이 영화에서 이 대사가 저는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잠깐만 쉬었다가 마지막 장면 진행할게요. 마지막 장면 대사도 되게 예뻐요. 대사가 조금 복잡해지긴 하는데요. 여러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한 번만 다시 들어볼래요? 영화 예쁘니까. 두 번 들어.
谢谢你喜欢我。
我也很喜欢当年喜欢你的我。你永远是我眼中的苹果。
你永远是我眼中的苹果. 이 말은 좀 오글오글해서 하지 말자. 이거는 싫어. 넌 영원히 내 눈 속의 사과야. <laughs> 이건 싫어. 你永远是我眼, 이 말만 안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你永远是我眼中的苹果. 자, 잠깐만 쉬었다가 마지막 장면 갈게요. 마지막 장면. 이제 그녀의 결혼식으로 가볼게요. 그 영화가 이제 끝나요. 우리의 그 길고 길었던 那些年이 끝나가요. 请稍等. 싫지 않아? 사과 돋지 약간. 첫사랑의 결혼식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 좀 보겠습니다. <laughs> 아프겠네요. 사과. <laughs> <laughs> 아, 진짜 우리는 이렇게 감성 파괴하고 그러면 안 돼. 你永远是我眼中的苹果. 그치. 苹果는 안 돼. 傻瓜 이건 돼. 傻瓜 멍충이. 그러면 여러분들도 여태까지 지금 3시간에 거쳐서 이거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이 영화의 가장 멋진 대사는 뭐였는지 생각해 보세요. 몇 개 있어요. 请让我继续喜欢你 이것도 예쁘고요. 我也很喜欢当年喜欢你的我 이것도 좋고. 그리고 저는 마지막도 좋아요. 마지막 장면. 그러니까 이런 영화들이 왜 되게 마무리를 하기 되게 힘들잖아요. 해피엔딩이 아니니까. <laughs> 딱 번단 좋아요. <laughs> 근데 이 영화는 되게 잔잔하게 마무리를 잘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볼 때보다 이 방송 준비하면서 여러 번 반복해서 보니까 더 예쁜 되게 주옥 같은 보석 같은 글귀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더 좋았어요. 그럼 바로 진행해볼까요? 뒤에 결혼식 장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마지막 장면입니다. 둘이 이제 시간이 흐르고요. 션지아이는 다른 남자랑 결혼을 해요. 그래서 다른 옛날에 그 역전의 용사들이 다시 모여가지고 막 너 잘 지내냐? 뭐 그때 너 그랬지? 나도 선자이 좋아했다. 선자이 날 좋아했어. 막 이렇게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커진텅이 이런 말을 해요. 커진텅이 이런 말을 해요. 자, 여기는 조금 힘드니까 같이 해요. 如果你真的非常喜欢过一个女生，就会知道。 자, 如果 만약에 你 네가 真的 진짜로 非常 완전히 喜欢过 좋아해 본 적이 있어. 一个女生 한 명의 여자를. 이어보세요. 如果你真的非常喜欢过一个女生，你就知道 너는 알게 될 거야. 뭘 알게 되냐면, 야, 사람들이 아무리 이렇게 멋진 척해도 要真心祝福他跟别人永远幸福快乐，这根本是不可能的事儿。 만약에 네가 어떤 여자를 되게 좋아해. 그러면 너 알 수 있다? 그 어떤 막 사람들이 멋진 척하면서 얘기하는 진심으로 真心, 진심으로 祝福, 축복. 그가 딴 놈이랑 영원히 행복하고 기쁘기를 축복하는 건 根本은 절대로 根本是不可能的事儿. 유철사님 지금까지 완벽해요. 그 다음 거 기대하겠습니다. 要真心祝福他跟别人永远幸福快乐，根本是不可能的事儿。 멋지게 진심으로 다른 이 여자가 딴 놈이랑 행복하게 바라는 건 불가능해 라고 얘기를 해요. 내가 그때 내가 얘를 좋아해 봤는데 얘가 결혼한다 그러니까 좀 아니었나 봐. 진심으로 그걸 바라는 건 불가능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그녀가 입장을 해요. 그녀가 신부 입장 해가지고 그녀가 신부가 입장을 해요. 근데 예뻐. 신부가 입장을 해요.
我错了。
그러면서 방금 얘기했던 거 요거 根本不可能的事 이렇게 해놓고는 4-16님 대박 잘하고 있어요. 根本不可能 했는데 바로 여자가 너무 예쁘고 이렇게 웃으면서 들어오니까 내가 틀렸다. 아니야, 내가 틀렸어. 我错了. 나 틀림.
原来，当你真的非常非常喜欢一个女孩，当她有人疼，有人爱，你会真心真意的祝福她，永远幸福，快乐。
原来이때 너무 예뻐. 제가 영상을 못 보여주는 게 진짜 한이에요. 여러분 꼭 영상으로 보세요. 다시.
我错了。
맞아.
原来，当你真的非常非常喜欢一个女孩，
자, 原来 원래는 그랬어요. 当你真的非常非常喜欢一个女孩. 만약에 네가 真的 진짜 레알 非常非常 핵, 핵, 핵 喜欢一个女孩 女儿 말고 女孩 어떤 여자를 진짜 정말 진심을 다해서 좋아한다면, 진짜 진짜 좋아하면 当她 그녀가 뭐뭐 했을 때 当她有人疼有人爱 그녀가 有人疼 疼할 사람이 생기고 爱할 사람이 생겼어. 그녀한테 疼은요 爱보다 더 막 가슴이 아픈 정도의 사랑 있잖아요. 예를 들면 엄마가 여러분한테 느끼는 감정. 우리 엄마는 나를 爱할 뿐만 아니라 疼해요. 그래서 남자친구가 我爱你 그것보다 我疼你 이렇게 얘기해주면 그가 나를 진짜 정말로 아껴주는 거예요. 애증 말고 너무 사랑해서 가슴이 아픈 거 있잖아요. 에이, 알리가 국군장병 여러분. <laughs> 국군장병 여러분, 감성을 되찾읍시다. 자, 疼,我疼你. 그러면 막 나보다 네가 더 좋은 거. 그냥 我爱你 말고. 막 그런 거. 그래서 한 사람을 진짜 진짜로 좋아하면 그녀가 누구 때문에 아파하고 누구를 사랑하는 걸 봤을 때 너는 할 수 있어. 你会真心真意的祝福他. 너는 할 수 있게 돼. 你会真心真意的 진심, 진의, 진짜로 정말 진심을 다해서 祝福他.祝福는 bless, 축복하다. 그녀를 축복할 수 있어. 왜냐, 정말 사랑했다면. 我错了. 내가 틀렸다. 정말로 사랑했다면 그녀 祝福他 어떤 걸 축복하냐면 永远幸福快乐. 그녀가 永远 영원히 행복하고 뭐 이렇게 즐겁기를 축복해 줄 수 있다. 근데 나는 이것보다는 앞에 이걸 더 동의해요. <laughs> 나는 옛날에 나 버리고 간 그 새끼가 나보다는 행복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래서 아니면 그 사람을 내가 진짜 정말 완전 좋아하지 않았을 수도 있죠. 여기서 이게 영화니까 그런가 봐. 여러분은 1번인지 2번인지 모르겠네요. 추얼런지 이 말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내 생각에는 如果你真的非常喜欢过一个男人，就会知道要真心祝福他跟别的女人永远幸福快乐，根本不可能的。 나는 몰라. <laughs> 부유 2번. 그러니까 아니야. 나 부유 좋아해. <laughs> 아니야, 부유야. 부유야 아니야. 잘못 누르실 수도 있지. 자, 그 남자가 我错了. 아니다. 네가 정말 정말 진심으로 한 여자를 좋아했다면 그 여자가 사랑하는 사람이 생긴 것을 진짜 진심을 다해서 축복해 줄 수 있다. 그래서 그렇게 영화가 끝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둘이 엔딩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엔딩에서 마지막 장면이에요.
当他有人疼，有人爱，你会真心真意的祝福他，永远幸福、快乐。
자, 마지막 장면 들어보세요. 식이 끝나고
那我就继续幼稚下去喽。
一定要哦。
이게 영화의 엔딩이에요. 자, 볼게요. 那我就继续幼稚下去咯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렇게 <laughs> 음식이 별로였어 라고 하지 않았고요. 나 그러면 나, 我 나는 就 just 继续 계속해서 幼稚 幼稚는요 유치하다라는 한자 그대로예요. 幼稚幼稚 유치하게 下去 계속해 나갈 거야. 나는 쭉 앞으로도 쭉 유치할 거야. 나는 그때 네가 싫어했던 그 내 모습처럼 나는 계속 유치하게 굴 거야. 나는 나니까. 난 남자니까. 我继续幼稚下去咯. 그러니까 여자가 마지막으로 你一定要 꼭 그렇게 행복하게 살아 라는 거죠. 你一定要 행복하게 살아. 요 말투는 대만 말투예요. 继续下去咯, 下去咯 이거랑 一定要 이렇게 하는 거는 오, 咯 하는 건 약간 대만 말투예요. 계속 좋아할 거라 얘기인가? 아니요, 아니요. 그냥 자기대로 살겠다고. 그러니까 나는 옛날에, 그러니까 어른이 되지 않고 진지해지지 않고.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 친구는, 그 학교에서 막 싸움박질하고 그랬잖아요. 근데 나중에, 그러셔. 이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이 친구는 나중에 그, 뭐지? 이렇게 인터넷 소설 작가가 돼요. 그리고 나서 영화의 엔딩 크레딧이 올라갈 때 이렇게 옆에 보면 엔딩 크레딧이 막 올라가고요. 이 남자가 노트북으로, 이번 작품은 뭘로 쓰지? 이러면서 자기 옛날 얘기를 써요. 앞에 네가 앉아있고 내가 뒤에 앉아있고 남자의 옷 등 쪽에 자꾸만 그 흑색 잉크가 자꾸 묻어나기 시작했다. 뭐 그런 걸 이제 쓰면서 마지막 여기 있는 큰 글씨만 보면 제목은 이렇게 지어야겠다. 那些年我们一起追的女孩. 이렇게 영화가 끝나요. 아, 蓝色네요. 对不起. 파란색에 자꾸 이렇게 여기에 막 뭐 생기잖아. 그래서 이렇게 끝나요. 엽기적인 그녀랑 약간 비슷하게 끝나나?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네요. 하여튼 영화 되게 예뻐요. 그래서 여러분 아직 안 보신 분 있다면 꼭 보시고요. 마지막 장면 다시 들으시면서 오늘 방송 준비한 건 종료할게요. 辛苦了 여기서부터
我错了。原来，当你真的非常非常喜欢一个女孩，当她有人疼，有人爱，你会真心真意的祝福她，永远幸福、快乐。那我就继续幼稚下去咯。
이딩요.
一定要哦。
영화 되게 괜찮죠? 喜欢吗?有意思的吗? 재밌었어요? 여기까지가 那些年我们一起追的女孩였어요. 와, 다 들렸어요. 아, 진짜 멋있다. 네이버 만화님도 진짜 중국어 꾸준히 하니까. 아, 멋있다, 멋있다. 이렇게 중국어 꾸준히 하기 힘들어요. 페이메이 뿌듯한 얼굴 보니까 좋네요. 나 이렇게 뭔가 끝내면 더 좋잖아. 또 새로운 거 시작할 수 있으니까요. 아, 너무 예쁘죠? 예뻐요. 오늘은 좀 어렵네요. 아니에요. 오늘 어려운 거 아니고 처음 들어서 그래요. 다시 한번 영화 돌려보시면 별로 어렵지 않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辛苦了 수고하셨습니다. 辛苦了辛苦了大家都辛苦了。